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구요. 꾸요. 꾸요. 꾸예. 님도 올라와서 쏘세요.
알겠습니다. 그 대신 쏘지 마세요.
똑같이 갚아주지. 똑같이 갚아주지. 니 설마, 님 설마 그걸 못 맞춰요? 어, 잠깐만. 우리 방송 다시 해야 됩니다.
왜요?
꺼졌어요. 일 편, 이 편으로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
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 거 하고.
지, 님도 꺼졌어요. 잘 봐요.
저 안 꺼졌어요.
아니, 꺼진 게 아니라 처음부터 다시 시작됐다니까요. 장난 아니고.
맞네? 일 편 이 편으로 합시다.
네, 그러죠 뭐.
아, 올라가자고요, 저도.
님도 계속 그랬어요. 그러지 마세요. 호이.
호이자! 마세요.
칼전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님?
안 돼요.
왜요? 호이. 호이.
호이! 그럼 저도 일단 올라갑시다.
네, 서로 일단 어 뭐야, 나 여기 어디야? 일단 일단 때리지 맙시다, 서로 양심 있게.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일단 서로 올라가고 바로 쏘기. 올라간 다음에 호잇 호잇 됐다. 나 올라왔다. 빛의 뜻을 섬기는 자. 빛의 뜻을 섬기는 자. 빛의 뜻을. 빛의 뜻을. 빛의 뜻을. 빛의 뜻을.
진짜!
빛의 뜻을.
아, 잠깐만요.
빛의 뜻을.
저도 완전 올라가고 합시다.
빛의 뜻을.
잠깐만요. 시작!
빛의 뜻을. 빛의 뜻을. 빛의 뜻을. 님 가만히 있어봐요. 제가 그 상태로 맞춰볼게요. 휘차. 왜 저걸 안 맞지? 됐다, 맞았다. 됐다, 맞아. 출근 준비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어, 님 어디 갔어요?
저요? 여기요!
호잇. 강리충. 강리충.
충! 충! 강림. 충! 충!
충! 맞으셨어요?
저 지금 렉 걸려서 안 맞은 걸로 뜨거든요.
호이!
크리티컬! 크리티컬.
칼! 기기기기, 당신이 못 올라왔어.
오, 이러시겠다.
아! 칼전 합시다, 칼전.
이쪽은 부수지 말라니까 일단 위로 올라가서 봅시다.
쏘지 마세요, 아, 아 쏘지 마세요.
쏠 건데요.
쏘지 마세요. 쏘면 던짐. 오이!
이거를 어떻게 가는 거지? 님 잠깐만요. 연구를 좀 해볼게요. 올라가는 법.
뭘요?
님한테 가는 법.
안 쓸게요, 안 쓸 거예요. 연구해보세요.
님이 이렇게 나온다면.
저 안 쓴다고요.
네, 그러죠 뭐. 이거 어떻게 하지? 달리자. 어. 이거 부수죠.
네.
잠깐만요. 부술 때까지는 싸우지 말기.
오케이.
어? 잠깐만요. 봐봐요. 마술!
헐. 일단 이거 땁시다, 이거.
잠깐만요. 님 가만히 있어봐요. 마술! 자, 시작.
올라가기 없기, 올라가기 없기.
네. 어, 활석이 없지 않았어요?
활쏘기도 있고. 아이들 칼, 칼 좀 하기. 넘어가겠어요.
네. 어, 거미줄 없었는데요, 저는?
님이 없, 가져오세요, 거미.
잠깐만요. 거미줄 없었는데요, 저.
전 거미줄 있어요.
아. 저 이맵 박살내도 되나요?
안 돼요. 티엔티 가져오지 마세요.
아, 티엔티가 아니라 용암이 있거든요.
용암, 용암, 용암 가져오면 안 되죠.
에이, 되죠?
안 돼요, 용암.
아, 용암. 아, 진짜 치사하네. 그럼 님도 용암 쓰세요.
싫어요.
왜요?
저 용암 없어요.
있는데요, 맨 밑에 보세요.
아, 용암 쓰지 마세요, 그냥.
알았어요, 뭐.
호이.
활쏘기 없다고요.
아, 죄송해요. 님.
한 대 맞으세요, 한 대 맞으세요.
님도 이거 해놨으니까 저도 이거를 잠깐만. 공사. 공사, 공사, 공. 그냥 거미줄도 안 쓰면 안 돼요.
거미 좀 씁시다.
아, 그럼 저희도 용암 쓸래요.
안 돼요. 활쏘기도 있음.
아, 근데 이거 못 넘어가잖아요. 이렇게 되면.
활쏘기도 있음.
이렇게 되면 못 넘어가잖아요. 부수세요. 이렇게 되면 못 나가요. 상대방 쪽으로. 저도 님 거 부숴드림.
예, 예, 감사.
됐다. 자, 준비.
활도 있고 칼도 있습니다.
시작. 간다. 강리충!
짜란! 떨어지면 끝입니다.
강리충! 강력!
떨어지면 끝입니다.
강리충! 강, 어, 잠깐만. 아, 앞이 안 보여. 일단 후퇴다. 피가 없다.
뒤졌다, 아까비.
호이.
호이! 호이. 개빡치게 하네.
까다르비야, 호이.
깐다르비야!
까따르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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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따르, 까따르, 까따르.
앞이 안 보여.
저도 렉 걸려서 그랬어요. 아까 까따르비야, 까따르비야. 까따, 까따, 까따. 까타리야.
깐다르비야. 꺼져요! 꺼져요!
카타리나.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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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카타리나. 소리소리, 마소리. 아브라카타브라. 죽어라.
어이. 어이, 어이.
님 어디 가요?
어이.
영창 가자. 저, 지읒 같다.
잠시만, 잠시만, 잠- 잠깐만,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아니, 그거 하면서 비치고 있잖아요. 어? 선치를 때려? 어디서 선치를 때려? 감히 형한테.
자, 이거, 이거 풀고 합니다. 이거 풀면 제가 더 이득입니다.
뭐가요?
있어요.
설마 난이도?
짜잔!
케이드, 케이드, 용암에 들어가라.
케이드, 케이드.
용암에 들어가라. 용암.
다시 들어가세요.
<laughs> 구석에 몰아넣기?
다시.
어, 님 설마 그거 해놨어요? 잠깐만요, 타임.
뭐?
설마, 설마, 아예 설마. 아니, 그럼, 그래도 솔직히 그건 아니죠.
저 스플릿 컨트롤인데요?
봅시다.
스플릿 컨트롤.
아, 솔직히 님 그건 아니죠. 어, 어, 타임, 이거, 님, 님도 내, 님도 네 대 맞으세요?
그게 결과야.
한 대, 두 대, 어, 가만히 있으세요. 세 대, 네 대, 싸우기, 시작!
간다! 어, 뭐야! 용암에 또 죽어라!
아! 내가 이겼다!
아! 어, 인벤 세이브 이득.
근데 제가 이게 어차피 님 뒤졌어요.
세파님?
아니, 이건, 이건 아니다. 이거 피추하고요. 아니라고요, 이거는.
아니, 그럼 님도 저 피 없을 때 그러세요.
아니, 이거는, 이거 게임 끝났다.
아, 그럼 니는, 니는 왜 때려요? 가만히 있었는데.
아빠 끝났다, 이거, 진짜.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니 때문에 진짜. 이건 일 대 영이.
왜?
이거 한 판 끝났으니까.
니도 계속 때려라, 그러면.
됐다, 한 판 끝났으니까 이건 일 대 영. 이건 일 대 영. 이건 일 대 영 인정 가게 해야 된다.
아, 이거 시청자분들이 그럴 거니까.
자, 여기서 그냥 끝내죠. 일로 오세요. 붙지 마시고.
아니요, 싫어요.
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님은 일단은 저한테 진 걸로 할게요, 그러면.
싫어요. 님 그런 식으로 좀 하지 마세요, 진짜.
그, 일단 마지막 판을 해야죠. 무승부가 되느냐, 내가 지느냐.
그러면 두 판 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한 판 하고 또 한 판 더요?
여기서 한 판 하고 끝.
그래요? 아, 마지막에 끝까지 버텼으면 이겼는데, 맞죠?
맞죠?
아, 용암에 넣고 그냥 가만히 있을걸. 빨리 오세요, 님.
저 그럼 활이 없는데요. 저 활이 없어요.
어, 잠깐만요. 저 모르고 떨어졌거든요. 이건 아니죠? 자!
저 님들 거에 활 하나만 가져갈게요.
네, 마음대로 하세요. 저 갑바가 지금 달고 있으니까 갈아야겠지.
아, 저도 갚아 구했잖아요.
어이, 어이. 뭐가요? 뭐예요?
아, 나 뭐함?
님 뭐 하세요?
미 시작.
선치! 나한테 선치를 털어 먼저. 딱 걸렸어.
당신 먼저 가요.
어, 맞았다.
후잇!
<laughs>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이분.
떨어져요.
저리 가! 너도 한번 떨어져 봐라. 월드 세계로 한번 가봐라, 너도. 님도 한번 가보세요.
까봤다, 너.
이. 아, 떨어져!
와, 개득사비드.
그만!
와, 잠깐만.
죽! 이게 바로 죽방이다!
호잇!
죽방의 힘을 뭐, 어.
호잇!
자, 여기 있다!
가세요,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저리, 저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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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조용히 해.
짜, 짜.
내가 너에게 한이 많다, 이 나쁜 놈아.
잘하고.
어, 저놈이. 따! 안 돼, 나 떨어진다! 강리 충 녀석! 죽어라! 충! 어, 날아갈 뻔?
충빠라, 충짜라, 충짜라, 충짜충, 충짜라.
아, 님 솔직히, 솔직히, 아, 참, 타임. 스크린, 아, 진짜, 씨.
타임하세요.
스크린은 솔직히 바꾸세요. 양심 있으면.
이거 싫어, 싫어요.
아, 그럼 저도 할게요. 잠깐만요.
아주 할게요, 그럼 저 할게요. 스프리커트 할게요.
셋. 아, 한 대, 일단 맞으세요.
또 하나씩. 안 했어요.
라, 님 한, 먼저 때렸으니까. 자, 셋, 둘, 하나, 시작.
다시 시작.
간다! 간다, 스프리 컨트롤!
아니, 스프리커트 풀어줘, 솔직히 말해요.
어, 진짠데요? 타임. 님 보세요.
보자.
이게 돼 있는데요?
저 이렇게 되는데요.
시작. 스프리 컨트롤의 힘을 보여주지.
힘을 보여주지.
간다. 스프리 컨트롤. 이 단 옆차기.
아, 뒤져라.
이 단 옆차기. 스프리 컨트롤.
아!
자, 이제 엔딩 찍죠. 무승부로.
자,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저희 둘이서 한번 해봤는데요.
님 빨리 오세요.
비록 다른, 다른 것을 하고 있지만, 는 지랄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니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슨 부였죠? 자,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네, 그런 것 같네요. 잠깐만요.
어, 재밌, 아, 오늘은, 어, 좀 화가 나고, 그렇, 그래, 좀 할게인데, 오늘은 좀, 어, 재밌는 그런, 뭐라 해야 되나, 활전쟁이었어요.
재밌었네요.
아, 때리지 마세요!
어, 어, 떨어졌어요?
아니, 아니요. <laughs> 때리지 마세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님, 이거 봐봐요. 님, 이거 봐봐요.
뭐요?
마지막으로 이거 봐봐요.
뭐요?
제 앞에 이거 봐봐요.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건, 이건 아니에요.
아, 아니, 제 앞에 있는 거 보세요.
봤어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언니 왜 가만히 있어요? 어? 님 왜 가만히 있어요?
아, 때리지 마세요. 제가 안 움직인 거예요.
아, 그래요? 움직여.
아, 때리지 마세요. 자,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뿅!
아, 님, 안녕하세요.
아, 아, 렉, 아, 좀 하지 마세요.
끝! 바이!
빠이! 나가세요.